예, 오늘 본문 말씀 역대하 이십 장의 이 말씀은 어, 회개한 여호사밧, 하나님 앞에 돌이킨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모압, 암몬 그리고 유다와의 전쟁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저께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아하시야가 퐁당퐁당이에요. 예, 하나님을 잘 섬기고 개혁을 잘 했다가 다시금 어, 악한 사람과 사귀고 그리고 또 악한 꾀에 함께 협조를 했다가 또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개혁을 또 잘하고 말씀을 또 청종하였다가, 예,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또 끄트머리에 가게 되면은 또 아하시야 악한 왕을 사귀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이 합하지 못한 길을 걸어가는 그런 모습, 그야말로 퐁당퐁당이죠. 그죠? 예, 어쩌면 우리 인간의 가장 적나라한 모습을 사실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오늘 이 이십 장 하나님을 철저히 경외하고 하나님께만 의지했을 때 이 여호사밧과 남왕국 유다는 엄청난 전쟁 승리를 맛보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기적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전쟁이 일어나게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여호사밧은 어떻게 하느냐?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두려워했다. 오늘 본문 삼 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예. 왜 그렇게 또 두려워했을까요? 여호사밧에게는요, 군사 숫자만 세면은 백십만 명이라고 하는 그런 숫자가 있잖아요. 더 이상 이 여호사밧이 자기의 군사의 숫자를 의지하거나 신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 두려워하였다라고 하는 것, 이것 자체가 용기가 없어서 두려웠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지만, 또 다른 한편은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하나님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태도를 사실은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두려워하여서 했던 것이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낯을 향한다, 그 얼굴을 구한다라고 하는 말이지요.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스스로 겸비하여 그 악한 길에서 떠나 내, 내게 얼굴을 향하여 구하면, 그죠? 하늘에서 내가 듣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그게 하나님 얼굴을 구하면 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어, 사실 여기 두려워하다, 그래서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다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 스스로 겸비한 겁니다. 스스로 겸비하고 악한 길에서 떠나고 하나님 앞에 지금 얼굴을 구하는 겁니다. 그렇게 얼굴을 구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모습, 여호사밧이 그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보여드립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함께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죠? 혼자만 아니었었어요. 성전뜰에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우리 다 함께 간구하고 기도하자. 이 모습이 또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냥 왕 혼자뿐만 아니라 백성들 다 모아서 백성들이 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한다. 자, 그런데 그 기도 내용, 그 기도 내용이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이 기도하는 내용, 이 내용들 보게 되면은요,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야기하는 게 구절 말씀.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난 다음에 이 솔로몬 성전을 놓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 아닙니까? 물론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멀리 있다고 할지라도 전쟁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성전을 향하여, 이 성전을 향하여 구하면 들으시옵소서. 근데 하나님이 그래, 그렇게 해줄게. 너희에게 무슨 일이 있을 때, 기근이 있을 때, 난리가 있을 때, 전염병이 있을 때, 그때 성전을 향하여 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혹은 아니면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면 들어주시겠다, 응답해 주시겠다, 그 재앙 재난은 덮어주시겠다. 성전을 놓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이 여호사밧은 그러고 보면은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 왕 때 있었던 그 일들을 똑똑히 기억을 합니다. 성전에 어떤 약속이 서려 있는지 그거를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걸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의지하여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잠깐 다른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요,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그죠? 예. 주님 앞에 서서, 성전 앞에 서서, 저 멀리 떨어져 있으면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해도 들어주시는데, 우린 지금 예루살렘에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뜰에 와가지고 굳이 성전 뜰에 와서 서서, 예, 여러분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한다, 이거를 쉽게 편하게 생각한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 예루살렘 집에 있으면요, 전부 다 예루살렘 주민들마다 다 자기 집에 자기 방 안에 앉아가지고 거기에서 창문 열어놓고 그냥 그렇게 손을 들고 기도하면 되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게 뭐냐면요, 여호사밧이 예, 그 뜻을 정확하게 잘 알고 이해를 한 겁니다. 다니엘처럼 저 바벨론 지역 거기에 포로로 끌려가 있다. 아, 그러면 성전에 와가지고 어떻게 기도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루 세 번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했잖아요. 그것도 창문 열어놓고. 그거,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예루살렘에 살면서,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예, 그냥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하면 된다고. <laughs> 그리고, 예, 예, 그, 그와는 좀 다른 개념이잖아요. 그죠? 또 혹은 아니면은 나는 걷지 못하고 다리가 아파서 성전에 오르는 계단을 올라가지 못하고 뭐 그런 형편이다. 아, 그러면은요, 역시 마찬가지 창문을 열어놓고 다니엘처럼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서 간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실 겁니다. 근데 멀쩡하단 말입니다. 올 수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전부 다 성전에 부른 거예요. 예. 그래서 예, 그냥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한테 유리하게 편리하게 그렇게 이용해가지고 한 건 아니란 말입니다. 분명히 솔로몬에게 주신 약속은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그랬잖아요. 성전을 향하여. 그 말씀 그대로 그냥 성전 향해서 기도하면 되지. 예. 그런데 그 약속, 그 말씀을 편리에 따라서 사용한 건 아닙니다. 편리에 따라서. 예. 이 편리가 아니잖아요. 편리가. 의미를 알아야 되잖아요. 의미가. 그죠? 의미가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들어주시지만, 그러나 지금 어떻게 했느냐면 이 예루살렘에 있는 주민들, 그들은요 다 성전으로 불러 모았어요. 그러고는 성전 뜰 가운데 그 뜰에서 지금 서서 그렇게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예. 어, 하나님 말씀을 귀히 여길 줄 아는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그죠? 이 말씀을 나의 편리 위주로, 편의 위주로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예, 뭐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예, 예, 예. 한때 예, 술 가지고 술을 마셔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 근데 사람들이 많이 합리화시켰던 게 있어요. 합리화시켰던 게. 예. 성경에 어디 술 마시지 말라라고 하는 단어가 있냐? 술 취하지 말라고 그랬지. <laughs> 예. 예, 그러면서요, 예, 안 취하면 된다. 그렇게 합리화시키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게 우리네 이 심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좀 더 편리하게 유리하게 만들고자 하는 그런 그게 있단 말입니다. 그게. 예.
이 여호사밧은 말씀에 서려 있는 정신을 이해를 했습니다. 예. 말씀에 서려 있는 정신, 예. 그 정신이 뭔가? 성전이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이다. 이 성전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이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 낯을 향하는 거예요. 하나님 얼굴. 예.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한 곳이 없는데 무소부지하신 분이신데, 예, 하다못해 여러분, 어, 내가 우리 집에 안방에, 아니 어쩌면요 그냥 가장 후미진 곳에, 심지어 화장실에서 찬송한다고 해서, 욕실에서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 못 들으시겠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 들으십니다. 그것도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룩한 처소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예. 그러나 그러나 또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 하나님의 낯을 구한다 라고 하는 것은 알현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현한다. 알현한다. 예. 알현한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친히 찾아와서 그 얼굴을 마주 대하여 뵙는 것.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가. 예. 여러분, 이 여호사밧이 그 의미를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굳이 성전에서, 성전에 서서 그렇게 백성들과 함께 기도를 합니다. 심지어 또 어떤 약속의 말씀, 솔로몬 성전을 두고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모세, 모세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을 또 기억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또 기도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옛적에, 이 옛적에 이때가 언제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 출애굽 시절 그때라는 말입니다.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암몬 모압은 뭐 암몬 모압인데 세일산 자손은 에돔을 말합니다. 에돔, 에서의 후예 그들. 예. 근데 이 사람들 건드리지 말라라고 그랬잖아요. 이스라엘의 모세의 군대가 뭐 이 사람들 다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건드리지 말라라고 그랬습니다. 뭐 이유가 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세일산 사람들은요, 이스라엘과 형제인 에서, 예, 야곱의 형 에서의 후예들입니다. 모압, 암몬, 여러분, 이 아브라함과 친인척 관계였던 롯, 롯의 후예들 자손들이 모압, 암몬입니다. 하여간 하나님께서 이들은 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고 멸절시킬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과는 싸움하지 않습니다. 전쟁하지 아니하고 그냥 지나갑니다. 그거 출애굽 때 있었던 그 일들, 그거를 가지고 붙들고 하나님 앞에 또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순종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요. 예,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좀 어떤 꺼리가 있어야 합니다. 먼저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말씀대로 기도하오니 말씀대로 응답해 주십시오. 말씀이 우리의 기도의 꺼리가 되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가지는요, 순종이 우리의 기도의 꺼리가 되어야 합니다. 모세 시절에 그 출애굽 시절에 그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암몬, 에돔 내버려 뒀잖아요. 근데 그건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한 결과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했으니까 주님 책임져 주십시오. 지금 그런 겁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도 그가 죽게 되었을 때 벽을 바라보면서, 성전 벽을 바라보면서 그러면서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때 기도했을 때 기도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행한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예, 그거 아닙니까? 예, 주님 앞에 청종했던 것, 그게 우리 기도의 꺼리입니다. 기도의 꺼리, 좀 그게 있어야 합니다. 물론 그런 거 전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 한다 할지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고 전심으로 진심으로 다급하여 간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 그런 분이셔요. 그러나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통 때 보통 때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할 때 좀 꺼리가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꺼리가. 예. 왜? 우리 믿음의 예, 선조들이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그렇게 기도를 했고, 여호사밧이 그렇게 기도를 했고, 예, 이스라엘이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십일 절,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말씀 청종하여서 모압, 암몬, 에돔 내버려 뒀는데 이제 저들이 우리한테 와가지고 우리를 이거 당하게 생겼습니다. 이 이야기입니다. 예. 주님 그때 그렇게 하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거 죽게 생겼습니다. 예. 이 정도로 강력한 호소가 어디 있겠습니까? 살려주십시오. 자, 이 기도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습니다. 야하시엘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했어요. 야, 그러고 보면 이 여호사밧은 엄청나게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주변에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주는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예. 미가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지를 않나, 선견자 예후가 하나님 말씀으로 책망하지를 않나.
늘 하나님 말씀을 들고 오는 이 사람이 옆에 있다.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얼마나 복된 일인지. 이번에는요, 여기 이 야하시엘이 하나님 말씀을 전달합니다. 십오 절 마지막 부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이야, 네 전쟁 아니야. 내가 너네 보여주려고, 너네에게 확신 주려고 하는 거야. 내가 하는 내 전쟁이야. 하나님 전쟁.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하면요, 그때부터는 전쟁이 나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 전쟁이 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기도하여서 내 전쟁이 아니라 그 전쟁을 하나님 전쟁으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 내 싸움이 되게 하면 안 됩니다. 내 싸움이 되면 벅차요, 힘들어요, 져요. 우리에게 이길 만한 어떤 능력, 힘, 재주, 기술 없습니다. 간혹은 이기겠지. 그러나 늘상 이기지 못합니다. 예. 반드시 내보다도 잔재주 더 피우는 사람이 있고, 반드시 내보다도 기술 좋은 사람이 있고, 반드시 내보다도 학식 지식이 더 많은 사람이 있고, 반드시 나보다도 더 부유한 사람이 있고, 반드시 나보다도 더 힘센 사람이 있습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예. 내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 싸움이 되게 해야 합니다. 언제 하나님 싸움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할 때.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십칠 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너희가 싸울 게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하나님 전쟁이다, 이제 하나님 다 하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유다 백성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까? 아니요. 그래도 할 거는 해야 합니다. 전쟁은 지금 하나님 거라고 그랬어요. 싸울 것 없다고 그랬어요. 싸울 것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전쟁 준비하고 무기 챙기고 군장 챙기고 대열 이루어서 전쟁터로 나가야 합니다. 계속되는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대열을 이루고 서서, 무슨 말입니까? 군사 모으고 군대 소집하고 전쟁 준비하고 전장터 가운데 서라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싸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싸울 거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해야 될 거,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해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그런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할 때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주님 하시지만 나는 내가 해야 할 걸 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전쟁 준비하고 갑옷 입고 무기를 벼리고 날카롭게 하고 대열을 이루고 그 전쟁터 한가운데 서야 합니다. 내가 해야 할 건 해야 한단 말입니다. 예.
하나님은요, 우리가 할 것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요구하십니다. 예. 자, 그런데 우리가 할 것을 할 때 그때요, 하나님 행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때 증인이 됩니다. 여러분, 전쟁 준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다 싸우시니까 우리는 예루살렘 성 바깥으로 나갈 필요도 없다. 그러면은요, 그들은요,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 행하신 놀라운 이적을 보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역사, 그 하나님 이적에 증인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현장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갖출 것 다 갖추고 준비할 것 다 하고 내가 그 모든 할 일들을 감당을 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 어떻게 행하시는지, 하나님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 그 증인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그죠? 놀라운 이적이죠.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첫 번째 이적. 그런데 거기에 보면 참 재밌는 성경 표현이 있습니다. 연회장에게 물로 떠다 준 포도주 갖다 줍니다. 물 떠줬는데 포도주가 이 되었지요. 이 연회장이 그 물로 된 포도주를 마시고 우와, 기가 막히다. 보통은 처음에 좋은 거 주고 나중에 알딸딸 할 때 그때는 좀 약간 이 맛이 덜한 거 주고 그러는데, 아, 이 집은, 이 잔치집은 뒤로 갈수록 점점점 더 좋은 거 나온다. 처음보다 이번 이 포도주가 더 기가 막힌 것이네. 막 그래요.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성경 구절이 뭐냐면은요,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나왔는지 어떻게 된 건지 연회장은 알지 못하나 그 뒤에 말 붙은 말이 뭡니까? 하인은 알더라. 연회장은 알지 못하나 하인은 알더라. 하인은 알더라. 거기에 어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는지, 어떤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 나타났는지, 우리 주님 예수님 통하여서 어떤 기적, 이적, 역사가 나타났는지 연회장은 모릅니다. 그런데 그걸 다 순종하고 청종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그대로 그냥 돌항아리를 아구까지 물로 채워가지고 그거를 들고 그리고는 연회장에 갖다 주었던 그 수고하고 했던 그 하인들, 그 하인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게 어떤 것인지, 하나님 이적의 그 거룩한 역사를 하인들은 알더란 말입니다. 하인들은 어쩌면은 지위를 가지고 따진다, 신분을 가지고 따진다 그러면은요, 하인들은 연회장하고는 비교가 안 될 겁니다. 신분은 연회장이 훨씬 더 높겠지요. 지위도 높고 혹은 아니면은요, 그 어떤 경제적인 어떤 형편도 훨씬 나을 겁니다. 하인은 그에 미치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인들이 알았어요. 섬기고 청종하고 했던 것. 예. 우리가 할 걸 해야 한다 그 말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멀찍이서 보고 그냥 기도하면 다 되지. 그러면은 연회장처럼 됩니다. 어디에서 난 줄 모릅니다. 기도하고 대오를 준비를 하고 전쟁터에 나아가고 준비를 다 하고 무기 그리고 갑옷을 챙겨 입고 그 현장 가운데 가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 놀라운 역사, 하나님 놀라운 이적을 알게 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본문 이십 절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일찍이 일어나서. 무슨 말입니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그 말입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그것. 그랬더니 자중지란이 일어났습니다. 모압 암몬군이 저기 세일산에서 오는 군대 적군으로 이스라엘 군대로 오냐 유대 군대로 오해를 해가지고 그냥 공격을 해버렸어요. 서로 싸우게 되어버린 겁니다. 예. 결국은 자기들끼리 자중지란이 일어나가지고 그냥 유다가 승리하게 되었는데, 아, 이게 하나님 역사구나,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구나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전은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도전을 던져줍니다. 여호사밧이 군대가 없어서 기도했던 것 아닙니다. 군대가 없어서 두려워했던 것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겸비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성전에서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합하여서 연합하여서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성전뜰에, 예루살렘에 이 백성들을 성전뜰에 함께 그 뜰에 서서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청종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응답을 주셨습니다. 기도하고 그들이 최선을 다하여서 그 전장 한가운데서 대기하고 서 있는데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 고스란히 목격하면서 하나님 역사의 증인들이 되는 군대가 되었고, 하나님 역사의 증인들이 되는 왕이 백성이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삼십일 절 이하 마지막 절까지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참으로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산당들을 다 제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이 여호사밧의 약점은 사람 사귀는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십오 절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나중에, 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이 아하시야가 누굽니까? 아하시야는 아합의 아들이에요. 예, 심히 악을 행하는 왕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여호사밧이 그전에는 아합 왕과 사귀어가지고 동맹 맺어가지고 그리고는 전쟁한답시고 나가가지고 패하고 돌아왔는데, 아, 이번엔 또, 또 아하시야를 또 사귀고 교제를 하네요. 예, 심히 악한 왕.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기투합해가지고 배 지어가지고 그래서 배 띄워서 무역을 하고 더 많은 금은보화를 가지자 얻자. 그런데 그 배를 전부 다 하나님 파손시켜 버리셨어요. 퐁당퐁당. 주님 앞에 끝까지 겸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누구를 사귀고 있습니까? 나에게 영향력을 주는 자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영향력을 주고받는 그런 사람을 옆에 두십시오. 옆에 두십시오. 오늘 참으로 놀라운 기도의 승리, 그 승리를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이 체험을 했습니다. 우리 성관 가족들도 그 놀라운 기도의 승리를 얻는 주인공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일 먼저는 우리 주님 앞에 낯을 구하는 것, 엎드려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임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유일한 답이신 줄 알고 간구하며 기도할 때 이 아침 이 새벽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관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